지금부터 이제 수학 수투 음, 설명 좀 할게. 수투의 첫 단원이 바로 뭐냐면은 함수의 극한값이야. 극한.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보통 이제 헷갈려하는 말 중에 있어. 이제 극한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 이 용어를 알아야 돼. 그러면 일단 극한의 뜻을 알아야 돼. 이 극자가 다다를 극자에다가 한개 한자야. 그러니까 어떤 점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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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져, 어떤 숫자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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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진 걸 우리는 극한이라고 하는 거야. 어떤 값, 특정 값, 수나 혹은 값에 점점 점점 다다르는 거, 다다르는 거니까 가까워지는 거, 어, 가까워지는 거를 우리는 극한이라고 한다는 거야. 어떤 숫자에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차 함수나 일차 함수의 식에서 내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 그릴게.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이렇게 그렸어. 그리고 여기에 x값을 선생님이 삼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자, 요 값에 나온 값이 예를 들어서 사가 나왔어. 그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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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의 값에 삼에 가까워지는 거, 삼에 가까워지면 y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사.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쪽에서 삼에 가까워지면 뭐에 가까워지는 거야? 사에 가까워지는 거. 그래서 극한값 그러면 아, 점점점 x가 삼일 때 y값 이걸 물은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수렴과 극한이란 말 나올 거야. 수렴. 수렴이라는 건 어떤 특정한 값을 나오는 걸 우리는 수렴한다라고 해. 특정한 값, 어떤 특별한 값이 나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어떤 값에 대한 나온 것다, 그걸 극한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책에서 보는 것 같이 어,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에서 x값이 a와 다른 값을 가지면 다른 값을 가지면 I, a에 한없이 가까울 때 값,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극한값이라고 해. 그걸 극한. 자, 이렇게 말하면 좀 애들이 잘 모르더라고. 이제 문제를 풀면은 이제 조금 이해가 될 거야. 극한이라는 뜻만 일단 기억해. 극한은 뭐라고? 어떤 수나 값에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걸 우리 뭐라고 한다? 극한이라고 한다라고 해. 영어로는 limit라고 읽어. 그래서 우리는 쓸 때 L I M 이렇게 쓸 거야. 그걸 우리는 limit라고 읽어. 자, 그래서 이제 보기 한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일 번 문제 한번 보자.
다음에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그래프를 이용하여, 그래프를 이용하여 극한값을 구해보자. 극한값을 구해보자. 자, 첫 번째 볼게. 첫 번째 보니까 limit x가 뭘로 갈 때? 이로 간대. x가 이로 간대. 이렇게 쓰면 x가 이로 갈 때 x의 제곱 플러스 일의 값은 얼마 나와요? 라고 물어봤어. 자, 그럼 이제 그림, 그래프로 한번 만들어 보래. 그래프로. 그래프로 그리려면 어떻게 그리냐면 요 놈만 볼게, 일단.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차 함수지. 이차 함수의 요 놈의 꼭지점의 좌표 알아? 꼭지점의 좌표 혹시? 꼭지점의 좌표는 뭐 콤마 뭐? 기억 안 나나? 자, 기억 안 나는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설명을 할게. 이차 함수에서, 이차 함수에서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게 있어. 그 다음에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q의 값을 갖고 있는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게 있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게 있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를 갖고 있어. 아, 요거 기억나죠? 표준형. 그래서 얘의 꼭지점은 뭘까? 꼭지점의 좌표는, 요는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 원점을 지나가는 놈이니까. 즉 그림을 그리면 얘는 항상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요 그림이. 그러면 두 번째, 요 놈은 봐봐. 원래는 요 놈이 없는 상태에서는 영, 영인데 뒤에 q가 붙었네. 그래서 얘는 영, 얼마 q. 꼭지점의 좌표가. 즉 아까 이렇게 돼 있던 놈을 이렇게 q만큼 옮겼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다음. 그럼 혹시 감 잡히나 모르겠다. 얘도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영, 영인데 어? x축으로 얼마큼 움직였어? p만큼 움직였네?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뭐, 뭐? p, 영 되죠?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얘는요? 어, p, q예요. 아이고. p, q 갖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봐봐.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어느 거랑 유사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어느 거 봐야 되는 거예요? 생긴 걸 봤을 때?
이 번.
이 번. 이 번이네. 이 번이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뭐, 콤마 뭐? 영, q 형태를 갖는다. 즉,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뭐, 콤마 뭐? 영, 일 되는 겁니다. 영, 일. 그러면 선생님이 대충 그림을 그리면 영, 일이니까 일. 그래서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x는 이는 여기쯤에 있을 거예요. 그쵸? 땡땡땡땡땡땡땡. 만약에 x가 이일 때 y값 얼마예요? 이 집어넣으니까 사, 오네요. 그쵸? 아, 그럼 봐봐. x가 이일 때 y값은 얼마 나와요? 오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얘 답은 얼마입니까? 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x 대신 여기다 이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결국. 무슨 말인지 됩니까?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까요? 그럼 두 번째 문제도 같은 식의 문제인데 limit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요거 잘 봐야 돼요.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 있어요. 자, 그런데 분모는 수학에서 분모는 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절대 없다. 근데 x가 이를 집어넣으면 영 돼버리니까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반드시 봐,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죠? 근데 위에 걸 볼게요. 무슨 식 같아요? 인수분해 합차식이네. 그러면은 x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 어? 가만 있어봐. 약분되네. 결국 그러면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만 되니까 이 집어넣으니까 얼마 돼요? 사 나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림 안 그리고 푸는 거예요. 사실 그림을 그리라는 거는 그냥 개, 개략적인 그림을 그려갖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라는 거고, 이제 실질적으로 시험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게 나니까. 그럼 선생님 만약에요, limit x가 뭘로 간대요? 이로 갈 때 삼이에요. 어, 얘는요, x가 이로 가든 뭐라든 무조건 삼이에요. 왜 그러냐면 상수함수죠. 얘는 y가 삼이니까 항상 이건 y값 생각하시면 돼요. y는 삼. 그쵸? x가 이, 이일 때 무조건 삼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요 값을 그대로 씁니다. 상수일 때는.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limit x가 십으로 갈 때 오다. 그럼 답은 뭐예요? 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얘가 칠이다 그러면 뭐 칠 이런 식으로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그럼 이해가 됐으면 다음 밑에 있는 유제 문제를 함수의 발산인데, 자, 조심하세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까는 뭐였어요? 수렴. 수렴한다는 말, 그 다음과 지금 하는 게 발산 이란 말 나올 건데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서로. 수렴이라는 건 어떤 특별한 특정한 극한값, 값이 나오는 거고, 발산은 값이 안 나와. 특정한 값이 안 나와. 발산, 발산이란 말은 뭐가 팡 퍼져나가는 것 같이 느낌이죠. 그래서 발산은요, 크게 두 가지가 나와.
발산은 크게 양의 발산, 양의 발산, 그 다음에 양 나왔으니까 뭐 나올 것 같아? 음의 발산이 있다. 그래서 발산이라는 것은 무수히 끝도 없이 계속 나가기 때문에 우리는 메비우스 띠 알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양의 발산은 그냥 이렇게 메비우스 띠. 음의 발산은 뭐 붙일 것 같아요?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발산이란 말을 이제 한글로 안 쓰고 기호로 양의 발산인지 음의 발산인지 마이너스 메비우스인지 플러스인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예를 들어서 발산이 뭐냐면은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유리함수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때 선생님이 만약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에 요놈을 에프엑스 넣어놓고 요걸 에프엑스 넣으니까 에프엑스의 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라고 생각해 볼게요. x가 점점 점점 어디로 가라고? 영으로 가래요. 그쵸? 영으로 가래. 여기 있던 x가 여기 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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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영에 가까워지니까 얘는 어떻게 돼? 쭉 올라가는 거지. 계속. 달 듯 말 듯 계속 올라가는 거지. 어? 그러면은 끝을 알 수 있어 없어? 모르니까 그때는 뭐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선생님 마찬가지로 음수 쪽에서 만약에 이렇게 올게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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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쭉 얘도 계속 계속 밑으로 나가죠. 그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음의 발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이때 선생님 언제 플러스고 언제는 마이너스예요? 그때는 이놈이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이제 알려줄 거예요. 좌측에서 온다, 우측에서 온다 라고 알려주면은 어떨 때는 플러스, 어떨 때는 마이너스 쓸 거예요. 그 부분은 뒤에서 배울 거야. 자, 이젠 어떨 때 메비우스 띠를 쓰는지 알겠죠? 어, 특정한 값이 안 나오고 무조건 뻗어나가는 값 나오면은 발산 이런 게 나와요. 자, 그러면 한번 어떤 게 발산이냐 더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를 들면 삼 번 문제 볼게. 이해 안 되면 반드시 물어봐. 자, 첫 번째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래. 잠깐만, 얘 그림을 좀 그려야겠네. 왜냐면 얘는 그냥 지금 풀어도 돼 사실은. 봐봐, x는 이, 어, 선생님 음수 나오면 영 되면 안 되잖아요. 그치? 영이 나올 수가 없어. 그치? 그러면 이게 얘는 그림을 그릴 거야. 어떻게 그리냐면은 얘는 실질적으로 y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분의 일 그릴게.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얘는 어? 원래는 이런 그림인데 x축으로 얼마큼? 이만큼 이동했대. 그러면 얘는 사라지고 원래 그림은 사라지고 이렇게 이동한 거야. X축으로 얼마큼? 이만큼. 이게 점근선이야. 그치? 자, 그러면 한 놈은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이렇게 있을 거야. 그치? 그런데 여기에다가 뭐를 했대? 제곱을 했대. 제곱을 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인데? 음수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사라지면서 그림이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돼요? 이렇게 사라지면서. 자, 그런 다음에 봐봐. X가 어디로 가래요? 이로 간대요. 이로 가고 이로 간대. 자, 이로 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 올라가네. 얘도 이로 간다. 쭉쭉쭉쭉쭉쭉쭉 쭉 올라가네. 그럼 얘는 결국 뭐예요? 양의 발산. 양의 발산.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다음 문제. 이 번 문제 넘어가 볼게. 이 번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조금 집중해서 봐야 돼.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는. 나중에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도 많이 언급을 되는 문제야. limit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잠깐만, 얘도 역시 그림 그릴게. 그러면 그림 그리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먼저 그릴게. 마이너스래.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어 원래는 얘는 마이너스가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뭐야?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건데 원래는 요 그림이야. 근데 x축으로 얼마큼? 일만큼 평행 이동했대. x축으로 얼마큼? 일만큼 평행 이동했대. 그럼 이렇게 이동했으면 어, 이동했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 뭐가 붙었어요? 여기서 절대값이 땡 붙어버렸어. 절대값이 붙었다는 건 뭐야? 음수 있어 없어? 어? 절대값이 붙은데. 절대값 얘는 무조건 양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반대로. 무슨 말인지 돼요? 어. 그러니까 요거 그림 그리는 거 좀 조심해서 그려야 돼. 요 마이너스 때문에 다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그럼 봐봐. 얘도 마찬가지로 x는 일이야. 봐봐. x는 일로 가래. 그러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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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쭉 떨어지고 얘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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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뚝 떨어지는 거네. 아, 그러면은 무한대구나. 근데 뭐야? 발산이니까 뭐야? 음수 쪽, 음수 쪽으로 가네. 음의 발산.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 자, 그러면 두 문제. 이제 가끔가다 이제 함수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설명 좀 할게요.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일 차 함수죠. 자, 일 차 함수에서 이 부분은 뭐라고 부르죠? 우리가 기울기라고 얘기해요. 얘는요, y 절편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합니까? 기울기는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오케이? 자, 그래서 만약에 a가 양수다 그러면 그림의 형태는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 싸대기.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a가 음수면 반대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방금 y축, x축, y절편은 마이너스 오, 아, 마이너스 오 여기쯤 되겠다. x절편은 이분의 오 여기쯤 하자. 그럼 그림이 이 절편과 이 절편 반대 지나가는 거니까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왜? 플러스니까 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반대 지나가는 거라고. 이 그림이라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마무리 치면 어떻게 돼요? 에서요. 이제 가끔가다 이제 선생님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면은 뭐 예를 들어 x분의 일 이렇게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게 있어. 그런데 x의 값이 무한대를 집어넣고 무한대. 자, 우리가 보통 그거 알죠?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그럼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럼 얘도 점점 점점 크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얘도 뭐가 돼, 뭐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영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무한대가 된다, 분모가 무한대가 되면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분자가 무한대가 되면 걔는 무한대가 되는 거고요. 그냥. 그 차이점 알겠어요? 분모가 무한대가 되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오케이. 설명은 좌극한 우극한인데, 음, 그림으로 설명 좀 할게요, 선생님이. Y축, X축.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여기는 일. 그때 얘가 쭉 오고 직선이, 그 다음에 땡, 여기가 이, 땡땡땡땡땡 올라가서 여기가 삼 하고 색칠되고 쭉 이렇게 계단처럼 생겼어요. 요 놈이 에프엑스라고 할게. 그때 잘 봐요. 이젠 어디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보니까 좌는 우극한, 좌극한은 뭐야? 원점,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쪽? 왼쪽에 있는 거를 우, 좌극한, 오른쪽에 있는 걸 우극한이라고 얘기를 해. 원점을 기준으로. 그럼 봐봐. 얘도 마찬가지인데 원점이 기준일 수 있지만 limit x가 이에 가까울 때 f의 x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가 나올 거야. 그러면 x가 이로 간대. 그럼 얘는 두 가지 생각해야 돼. 봐봐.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왜 그러냐면 봐. 지금 그래프가 이를 기준으로 한 번은 요쪽, 한 번은 요쪽에 있어. 이를 기준으로 한 번은 왼쪽, 한 번은 오른쪽에 있어. 아, 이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니까 아, 여기는 뭐야? 좌극한, 여기는 우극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 쓸 때도 조심해요. limit x가 이 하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이잖아. 그럼 좌극한이라는 뜻이에요. 왜? 좌측에서 이렇게 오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극한은 limit 감 잡히나요? x가 이, 뭐 쓰면 돼요? 여기다 플러스 쓰면 우극한이에요. 우측에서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좌측은 우리는 마이너스 쓸 거고요. 우측은 플러스를 쓸 거예요. 약속이에요. 그래서 좌극한 에프엑스의 값과 좌, 우극한 에프엑스의 값을 비교를 해볼게요. 자, x가 이인데 어디서 좌측에서부터인데 요렇게 요렇게 오겠다는 거야. 그럼 이일 때 값 뭐 나와? 일 나오네. 아, 얘는 일 나오는구나. 그쵸? 그럼 선생님 요번에 이 우극한이에요. 그럼 얘는 우측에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 되는 거예요? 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서로 달라요. 자, 그럴 때 잘 봐. 중요한 건 얘하고 얘하고 답이 값이 다르죠? 그러면은 극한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 나와. 만약에 내가 극한값의 존재 유무야. 극한값이 존재 유무. 극한값이 존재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의 좌극한 값과 에프엑스와 limit x가 a의 우극한 값, 우극한 좌극한 값이 서로 같고 얘도 같아야지만 우리는 뭐가 되냐? 반드시 뭐가 갖는 거다? 극한값을 갖는 거다. 좌극한, 우극한이 서로 같아야지만 돼요. 그래야지 뭘 갖는다고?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개념을 이해했으니까 선생님이 뭐랄까, 요거 그림 하나만 조금 더 설명하고 마무리 짓게요. 자, 칠 번, 네, 유제 칠 번 문제 볼게요. 이거 그림 잘 보셔야 돼요. Y축, X축, 영, 이, 삼, 뭐 이렇게, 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때 우리는 뭘 구하냐? 첫 번째, limit x가 영 좌극한 f의 x값. 두 번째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의 fx 값과 세 번째 limit x는 영 값, fx 값, 그쵸? 그 다음에 네 번째는 limit x가 이로 갈 때인가요? 이 좌극한 fx 값과 오 번 limit x가 이 우극한 fx 값과 여섯 번째 limit x가 이로 갈 때의 fx 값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잘 보면. 이, 특히 시험 문제는 그림으로 많이 나올 거야. 보자. 첫 번째, 영 좌극한이에요. 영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근데 어느 쪽에서? 왼쪽에서. 왼쪽에서 쭉 오는 거야. 이렇게 왼쪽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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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영일 때 딱 만나는 건 뭐예요? 삼. 삼 나오네요. 그쵸? 그러면 요번엔 우극한이에요. 그러면 영으로 점점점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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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디서 만나요? 삼에서 만나요. 어, 그러면 얘랑 얘랑 일치하네요. 그럼 limit x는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은 뭐 나온다? 삼. 일치하면 최종 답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같은 값이 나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색깔이 좀 보일지 모르겠지만 x는 이로 갈 때 뭘 구하래요? 좌극한이래요. 그럼 이로 가자. 좌극한이니까 왼쪽에서 계속 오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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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얼마예요? 영이죠. 왜 영인지 모르겠어요? 봐봐요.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내려가서 어디서 만났어? 결국에는 영에서 만난 거라고요. 좌극한은. 이해됐어요? 그럼 우극한은요? 이쪽에서 오는 거죠? 이쪽에서 오고 이렇게 오는데 어디서 만나요? 그 여기 있는 직선 만나고 있는 거죠? 도, 도형 아니 함수 만나고 있는 거죠? 쭉 나오고 이일 때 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 나오는 거예요. 어? 얘랑 얘랑 일치해요? 일치 안 하죠? 그쵸? 그러면은 존재하지 않은 거예요. 얘는 없을 뭐 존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거 풀어봅니다.